자, 오늘 이 행사를 아, 직접 주최해 주시는 우리 임정영 이사장님 모셨습니다. 한번 모셔서 우리가 왜 왕인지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아, 여러분들 건강한 모습을 보면 제가 항상 여기 올 때마다 큰 힘을 얻고 갑니다. 항상 젊은 분들이고 젊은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젊은 그대 준비됐습니까? 네, 됐습니다. 예, 제가 젊은 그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멘트 한번 주세요. 멘트 한번.
예, 그 여러분들 어, 제가 한 몇 달 전에도 한번 왔었는데 반갑게 맞이해 주시는 걸 보고 저도 너무 반갑고 고마웠어요. 여러분들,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그 오셨는데도 <laughs> 너무 이렇게 이리 와, 다 와, 다 와. 안 돼.
왜냐하면 저작권 때문에 참 분들이 나오면 안 돼서 불을 쳐놨어요.
어, 그래?
그래서 와서 치더라도 좀 치더라도 이해하시고 밖에서 치는 거예요.
네. 어허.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갑시다!
자,
들판으로 달려간다. 젊음의 태양을 맞이다. 보석보다 찬란한 무지개가 살고 있는 저 너머 내일의 희망이 우리를 부른다. 젊은 그대 잠깨어라. 아, 아. 젊은 그대 잠깨어라. 아, 사랑스러운 젊은 그대, 아, 태양 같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그대로 달려가자. 젊음의 힘, 힘의 희망을 마시자. 영혼의 불꽃 같은 별이 살아있는 아름다운 남산의 꿈들이 우리를 부른다. 젊은 그대 잠깨어라. 젊은 그대 잠깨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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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스러운 젊은 그대, 아, 아, 태양 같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감사합니다. 네, 사랑해요.
아, 노래도 잘하시네요. 어쨌든 우리 애덕의 집하고 오랫동안 인연을 맺으시면서 우리 후원하시는 우리 이사장님 위에서 뜨거운 박수 한번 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또 어,